방식에 대해서요. 얘를 음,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. 일단 px 천일을 구해야겠다. 그럼 px 천일은 어떻게 되죠? px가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이니까요. 여기다 천일 승을 하면 얘가 천일, 얘도 천일 이런 식으로 쓰면 되잖아요. 근데 얘를 뭘로 나눠? 어, px 제곱을 나눈다는 얘기는 얘를 px 제곱 qx 플러스 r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다. 얘는요, 음, 이분의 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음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. 그럼 얘가 힌트죠. 그래서 x 요 항을 영으로 만들 수 있는 값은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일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또 얘가 이 차식이니까 r의 기본 형태는 ax 플러스 b가 되겠다. 그래서 완벽하게 다 했으면 우리가 생각하는 p x 천일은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, qx 그 다음에 플러스 ax 플러스 b의 형태를 쓸 수 있다. 그래서 이 ax 플러스 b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. 자, 그러면 음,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식을 구하면 이렇게 되죠. Px의 천일승은 이분의 일에 천일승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천일승 이 얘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할 수 있다. 근데 얘는 천일승이 같으니까 묶어주면 되겠네. 그래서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승에 천일승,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나온다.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. 홀수항이고 홀수 번째 제곱이고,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나온다. 그 다음에 이번에 x는 일을 넣어서 식을 쓰면요, 영이죠. x 마이너스 일 천일승, 그럼 얘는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온다. 네, 얘 연립하시면 되겠어요. 얘랑 얘를 그냥 더하면 마이너스 일은 이비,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a는 그냥 이분의 일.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어, 나머지는 ax 플러스 b니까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.